샘은 이미 몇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당신은 가장 좋아하는 담요로 몸을 감싸기 시작하며 인간 브리또가 됩니다. 이게 사는 거지. 감탄사 정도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제 오프닝 크레딧이 종료되자마자 갑자기 화면이 멈추더니 숫자 20을 형상화한 코드가 구식 멜로디의 생일 축하 노래와 함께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요거가 재밌어요. 네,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뭐 클릭 이렇게만 나와 있잖아요. 근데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뭐야 해서 이렇게 딱 보잖아요. 그러면은 생일 축하 노래가 이게 음의 높낮이더라고요. 해가지고 비품을 코드로 한 땀 한 땀 짠 겁니다. 코드 하나에 왠지 1.06초인가? 약간 요런 느낌인데 아무튼 요런 노래와 함께 화면을 가득 메웠다고 하죠. 뭐 기타 다른 제가 찾아보니까 뭐 힌트가 될 만한 건 없고 자, 순수하게 이런 멜로디가 코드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랫 내용은 왜 하루 종일 이러는 건데 뭐 쌤이 거의 뭐 울듯이 얘기를 하는 거죠. 뭐 TV를 껐다가 켜봐도 상황은 똑같습니다. 쌤이 그 주워 왔다던 그 라즈베리 파이한테 다가가자 아, 멈추라고 얘기합니다. 이어서 브리또를 풀고 노트북을 꺼내 라즈베리 파이에 SSH로 접속을 합니다. 홈 디렉터리에 암호화된 파일과 20.pl 파일이 존재합니다. 아, 이건 이제 마지막 퍼즐이란다. 아, 재밌게 풀어보렴. 아, 생일 축하한다. 아, 마틸다 이모가 뭐 이런 메시지가 같이 있었나봐요. 그리고 이거 이제 점점점 느낌인데 약간 화장실의 칫솔이 다시 이제 미친 듯이 돌기 시작한다. 잠시 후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아마도 이제 마틸다 이모가 온 거겠죠. 그리고 이제 그 밑에는 크레딧, 예, 엔딩 크레딧입니다. 뭐 누가 뭐 만들었고 뭐 고맙고 어쩌고 뭐 그런 내용들이고요. 각각의 내용을 한번 열어봐도 뭐 의미가 있겠죠. 무슨 파일인가 해서 열어보면은 일단 20.pl은 딱 열었는데 이거죠. 쌤이 이제 공포에 울부짖었다는, 화면을 가득 채웠다는 그게 이걸 겁니다. 20이라는 글자를 맞춰서 들여쓰기가 엉망으로 되어 있는 펄 스크립트 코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보기 Docker 파일은 열어보면은 이제 환경이 쭉 나오거든요. 뭐 우분투는 몇 버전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펄이 5.20.1 뭐 이런 버전이 활용이 되고 있다, 뭐 이 정도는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Perl 버전이에요. Perl 버전. 왜냐면은 보통의 그냥 Perl 파일만 준 게 아니라 Docker 파일을 딱 주면서 버전이 정확하게 언급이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이 환경에서 이 버전을 쓰라 이 말이에요. 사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죠. 예. Perl 같은 경우에는 쉘 스크립트와 함께 개발자가 뽑은 이제 가장 기피하고 싶은 언어에서 항상 상위권을 놓치지 않기 때문에 버전과 환경에 굉장히 민감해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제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 건데 여튼 지금은 아, 중요할 수 있겠구나, 예, 그 정도까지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ncryption 파일인데